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품 하나 짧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앞에 파우치가 하나 놓여 있는데요. 이게 뭔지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긴 설명 없이 바로 보여드릴게요. 파우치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쏙 빠지고 안에는 카메라가 들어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소리 나는 물건들도 좋아하지만 그만큼이나 좋아하는 게 이제 이미지를 만드는 물건들, 카메라 같은 것들인데요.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메라, 후지필름에서 나오는 X100V라는 카메라입니다. 굉장히 컴팩트하고 렌즈 교환 안 되는 그런 카메라고, 지금 풀 프레임이 대중화되기 이전에 많이 사용했던 크롭 센서를 아직 고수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캡을 열면 렌즈가 바로 보이고, 얘는 렌즈가 붙박이 형식이기 때문에 따로 교체를 하거나 할 수는 없고 이 상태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카메라에 대해서 이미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후지필름의 대표적인 기종이고, 이 제품에 대한 리뷰도 이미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 카메라 리뷰는 아니고요. 이 카메라와 관련된 액세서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게 뭐냐면은 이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뭔지 눈치채셨나요? 지금 제가 눈앞에 보이는 거라고는 이 파우치, 그리고 렌즈 캡. 근데 이건 이제 기본으로 딸려 나오는 렌즈 캡이라서 제가 이거에 대해 이야기할 것 같진 않고, 그런 이 스트랩 정도가 있을까요? 스트랩이나 이런 파우치에 대해서 나중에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제품은 바로 요 필터입니다. 아마 이 카메라의 모양에 대해서 이미 아주 잘 알고 계신 분이 아니면은 알아차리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그만큼 일체감이 굉장히 좋은 필터인데요. 원래 순정인 상태에서는 필터가 아닌 요런 링이 들어있습니다. 이 링은 카메라를 살 때 이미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출고가 되는데요. 이 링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는 게 기본 구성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렌즈 앞에 보통 UV 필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은 렌즈 유리를 보호하고 카메라를 보호하는 겁니다. 이 X100V는 전 시리즈와 다르게 방진방적을 지원하는데요. 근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방진방적을 지원한다고는 하지만 딱 한 군데 지원을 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은 이 렌즈 경통 부분입니다. 그럼 여기가 뚫려 있는데 어떻게 방진방적이냐 할 수도 있고, 저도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조금 납득이 안 되긴 하는데, 사실 구조적으로 굉장히 처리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이건 이제 컴팩트 카메라라서 렌즈 사이즈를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초점을 잡기 위해서는 렌즈의 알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 공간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카메라에 전원을 넣고 초점을 잡아보면은 요 앞쪽 렌즈 경통 부분이 앞으로 살짝씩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그 왔다 갔다 하는 사이의 공간이 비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렌즈 사이에 이 움직임이 있는 부분이 방진방적이 안 되는 유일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려면은 이 앞쪽에다가 필터를 씌워줘야 해요. 그래야지 100% 방진방적을 지원을 한다고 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일반적인 카메라 렌즈들 같은 경우는 렌즈 앞부분에 필터를 낄 수 있게끔 나사선이 들어가 있는데 X100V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링을 빼고 나사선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렌즈를 부착하는 방식으로는 부착이 안 되고 여기에다가 필터 어댑터나 뭐 전용 후드 같은 거를 결합을 한 후에 그 다음에 필터를 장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필터 어댑터랑 필터를 같이 끼면은 이 경통이 그만큼 두꺼워지게 되고 이 카메라의 가장 큰 장점인 컴팩트함을 잃어버리게 되는 다소 아쉬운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런 필터 어댑터를 사용을 했을 때 이 순정 렌즈캡을 활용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이 카메라의 가장 큰 장점이 컴팩트한 사이즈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들고 다니면서 고화질의 사진을 쉽게 찍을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필터 어댑터와 필터를 씌운다든지 아니면 뭐 후드를 장착을 한다든지 하면은 컴팩트함이 굉장히 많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X100V 순정 상태의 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걸 살리면서도 방진방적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뭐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찾은 것이 바로 요 필터예요. 이건 이제 니시라는 브랜드에서 만드는 X100V용 필터인데요. 일반적인 필터와는 조금 형태가 다르게 생겼습니다. X100V 전용으로 딱 맞춰서 나온 필터고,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아까 순정 링을 뺀 자리에 이 필터를 돌려서 끼면은 바로 딱 맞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 질감이나 색감도 거의 본체와 흡사하게끔 제작이 되어 있어서 그냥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원래 카메라가 이렇게 생긴 것 마냥 특별히 이질감 없이 잘 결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필터는 아까 보셨듯이 순정 렌즈캡을 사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렌즈캡을 씌워서 이런 가벼운 파우치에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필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능은 간단해요. 렌즈를 보호하기 위해서 앞에 이제 유리가 하나가 더 있고, 방진방적이 안 되는 렌즈 사이의 부분을 얘가 막아주기 때문에 X100V를 방진방적이 되는 상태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게 이 필터의 가장 큰 기능입니다.
그리고 UV 필터답게 화질에도 특별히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X100V 순정 디자인을 최대한 살리면서 일체감 있는 필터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동시에 순정 렌즈캡을 같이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니시필터의 X100V용 UV 필터가 거의 정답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단점은 특별히 꼽을 게 별로 없는데 굳이 꼽자면은 아무래도 경통의 움직임을 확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살짝 두께가 늘어난다는 것과, 그리고 필터의 코 부분이 얄쌍해지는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X100V의 인상이 조금은 달라진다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은 호불호의 영역이라서 이 부분은 한번 이미지를 보시고 각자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필터는 사실 제가 해외 사이트에서 보고 너무 제가 원하는 컨셉의 제품이었어서 국내에 아직 들어와 있지 않은 상태일 때 수입사에 문의를 해서 수입을 좀 해주십사 말씀을 드리고 공구까지 진행을 했던 제품인데요. 그렇게 받아서 실제로 사용을 해봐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 이제 막 X100V를 장만하시거나 최대한 저처럼 이 컴팩트한 카메라의 컨셉을 살려서 사용을 하실 분들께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에 이 X100V와 주변 기기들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실사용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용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